다가오는 여름철 휴가 준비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싱가포르 여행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숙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싱가포르에 좋은 호텔과 숙소가 많이 있습니다. 단가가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 숙소를 찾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에 가볼 곳이 워낙 많지만 오늘은 많이 방문하시는 universialstudio, sentosa 주변 가성비 숙소 알려드릴게요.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싱가포르 남쪽 끝 센토사라는 섬에 있습니다. 즐길거리가 넘치는 센토사에서는 무조건 하루는 꽉 채워서 있으셔야 해요. 근데 sentosa 섬 안에는 리조트 위주로 있어서 비싼 호텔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entosa 들어가는 vivocity 쇼핑몰 쪽에 있는 숙소를 이용하시면 저렴하게 숙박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남는다면 sentosa 들어가기 전후 현지인도 많이 이용하는 vivocity 쇼핑몰도 둘러보세요. 숙소 추천 들어갑니다. 일. 트래블로지 하버프런트 singapore. 후기 좋은 사성급 호텔로 십만 원대 예약 가능하고 비보시티와 sentosa 섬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이. 실로소 비치 리조트 sentosa. sentosa 섬 안에 있는 가장 저렴한 사성급 리조트. 이십만 원 초반 내외로 트래블로지보다는 조금 비싸지만 이벤트 활용해서 최대한 저렴하게 예약해보세요. 휴양지를 온전히 만끽할 수 있어요. 삼. 호텔 페이버 파크 singapore. 생긴 지 얼마 안 된 vivocity 쇼핑몰 근처에 위치한 사성급 호텔로 핫하고 가성비 좋은 곳입니다. 어디든 가깝고 유니버셜 스튜디오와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면 십만 원대에 만날 수 있습니다. 시내와도 가까워서 안 옮기는 것도 좋아요. 날 좋은데 싱가포르 요트 타러 가고